발이 사라졌어요. 발이 사라졌습니다. 어, 이것도 엄청 나이 많이 먹었네. 어? 세월의 흔적이 하나 남아있고 두 개가 더 있었는데 사라져버렸죠? 그래서 저는 사생활 보호가 되지 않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간만 들었을 때 사람들이 다 쳐다봤다고. <laughs> 쑥스럽게. 그래서 오늘은 좀 사생활 보호를 하고자 아주 참신한 걸 생각했거든요. 네, 그게 뭐냐면은 블라인드를 설치해보자. 양쪽에다가 딱 해놓고 바람이 많이 불면은 롤러를 말아놓고. 어때요? 아주 기똥찬 생각이 아니겠습니까? 또 사생활 보호가 또 안 되는 게 도어락을 좀 바꿔볼까 해요. 우선 저 발부터 시작하자. 어떻게 작업을 해야 될지 한번 봅시다. 아이보리 크루 샀어요. 어? 부품. 아, 부품 여기 있다. 이게 천장에 박는 게 따로 있고 벽 쪽으로 박는 게 좀 따로 있던데 이것도 너무 오랜만에 박아봐가지고 지금 기억이 가물가물해요. 보면 또 금방 생각나겠지요? 아유, 또 이 선생님들이 아주 너무 꼼꼼하게 해주셨어. 보통 사람들이 아니야. 이거 보안업체 사람들이 한 것 같아. 보자. 아, 천장용. 요렇게. 아, 이거 힘 잘 받으려나? 여기에서 나오는 나사는 두 개네, 두 개야. 내 거 가지고 와야겠다. 좋았어. 이게 지금 제가 팔십오 센티미터로 샀거든요? 근데 이게 된다고? 아, 되겠다. 아, 해봅시다. 우선 여기 위에 있는 거. 헉, 바로 부러지잖아? 이거를 다 제거해주고. 와, 이거 사가가지고 다, 우와, 그냥 부러지네. 오. 됐어. 그 다음에 여기다가 안 달아주고 여기 안쪽에다 달게요. 바깥쪽은 뭔가 좀 위험할 것 같아서. 아, 이거 헛도는데요? 헛도는데? 음, 안에 섞고 박아줘야 될 것 같은데요. 넣으면 자꾸 힘을 못 받아서 빠...
위에 공간이 있어야 돼요.
이, 이거보다 더 작은, 좀 더 이걸로 두 개 해주세요.
그러면은 다른 거 다 길어요.
<laughs> 옷이 갈아입어졌지요? 사실 철물점 가고 나서 벌써 오 일이나 지났습니다. 오 일이 지난 이유는 아, 철물점 갔다가 왔는데 아니 본가에 홍수가 났거든요. 그거는 저의 브이로그를 보시면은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아무튼 지금 밖에 상태가 어떻게 되어 있냐면 <laughs> 제가 뚫어놓은 못자국이, 못자국이 있고, 아, 오늘 날씨 너무 안 좋고, 그리고 오 일 동안 온도가 거의 오 도 정도 떨어졌어요. 오 도 정도. 그럼 뭐 겨울 동안 추우니까 방구석에 들어가 있겠죠. 그래서 이거는 내년에 할까?
<laughs> 내년에 할까? 내 너무 춥다. 너무 추워요. 번호키를 바꾸려고 했거든요. 그것까지만 하겠습니다. 도어락이 어딨지? 아, 여기 있습니다. 엘엑스 백 씨. 여기 선생님 조남이 어디 있을까? 대표님 조남이? 대표님 어디 계세요? 대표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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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표 없네. 아무튼 우리 엘엑스 백 씨 대표님께서 보내주셨어요. 너무나 감사하게도. 또 이렇게 내가 또 이게 탐이 났던 게 뭐냐면은 그 엄지손가락을 이렇게 이렇게 누르면은 열린다는 거예요. 물론 재화를 주고 샀으면은 설치까지 해주셨겠지만 아, 한 번도 도어락은 교체를 해본 적이 없어요. 심지어 이게 원래 제가 집에 있는 거는 이 정도 사이즈거든요. 그래서 햄뱀 정도? 이게 훨씬 더 큽니다. 이 말인 즉슨 여기에 이게 동그랗게 타공이 하나 들어가긴 할 거예요. 잘 될지 모르겠어요. 만약에 이거 바꾸실 계획이 있으시다면 기사님 오시는 것보다 내가 바꾸면 조금 더 <laughs> 공임비가 덜 들기 때문에 한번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 여기에 있는 물건들을 좀 정리를 좀 하고, 어이구, 음... 귀여워. 저리 가 있어. 어, 옆에 가 있고, 이것도 빼고, 으쌰. 아, 그리고 이거 구멍 뭔지 아시겠죠? <laughs> 제가 보조키를 한번 달았다가 너무 크게 타공을 해가지고 예, 요렇게 이제 뺑꾸가 났는데 그때 이후로 <laughs> 그냥 냅뒀어요. 근데 어차피 이걸 설치했어야 되면은 여기도 빼긴 했어야 될 거거든요. 어? 그러니까 오히려 잘 됐지 뭐예요. 어? 자기 합리화인가? 그리고 이것도 빼야 돼요. 이거 열려고 하면 막 손잡이가 이렇게 움직일 거 아니에요? 이거를 이렇게 이렇게 고정을 해놓는 겁니다. 이렇게 안 열리겠지요? 요거를 설치해놨는데 이것도 빼줘야겠다. 일자 드라이버. 아, 이거 나중에 기스 많이 나면은 시트지로 한번 해드려야겠다. 아, 그리고 이런 타공하는 거는 다 허락을 받고 하는 거긴 합니다. 우와! 이게 무슨 일이야? 이게 알고 보니까 비닐류가 있었네? 몰랐네? 이게 원래 비닐을 떼서 쓰는 거였네. 어쩐지 현관이 조금 더럽다라니. 아, 이게 이런 게 있었구나. 이거 먼저 떼주고 탈거 각을 좀 재야 되는데 탐구의 시간 네 개 있고, 간당간당할 때 쓰면은 수명을 잡아먹는 거래요. 마초맨님이 그랬어. 근데 왜 깜빡깜빡해? 원래 깜빡깜빡 하는 건가? 에? 아, 인터넷에 방금 검색해보니까 이게 깜빡깜빡 거려야지 충전이 되는 거래요. <laughs> 저도 이거 사고 오늘 처음 충전을 해보는 거라서, 원래 제가 보쉬 유저이지 않았습니까? 디린이라 가지고. 아이고. 그럼 충전 될 동안 수동 모드 돌릴게요. 어, 나와라.
어디 갔다? 여기 있다. 이쪽 남았거든요. 약간 김밥하는 느낌 난다. 김밥하는 느낌. 어, 됐다, 나온다. 휴. 근데 참 그 누가 여기다가 자석 같은 거를 해놓을 생각을 했을까요? 그래서 이렇게 딸려 나온다는 게 너무 혁명적이지 않아요? 이런 거 쓸 때마다 약간 감동받는다니까. 이제 빼면 되겠죠? 어, 이거 딱 봐도 이거 눌러서 빼는 것처럼 생겼네. 에어컨 청소할 때 이런 거 하나씩 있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이런 거를 많이 하다 보면은 이제 감이 생겨. <laughs> 물론 잘 못할 때도 있긴 하지만. 백희수 씨가 요거를 설치했나? 오, 오, 여기 날짜도 있다. 이천십오 년. 헉, 여기 이거 구 년 됐네. 그럼 이제 희숙 씨 이제 보내드리고. 디월트 자동으로 하다가 수동으로 돌리려고 하니까 오, 생각보다 이거 시간이 오래 걸리지요? 사람들이 그런 말 하잖아요. 봄이어도 그때가 봄인 줄 몰랐다. 하지만 저는 디월트 쓸 때도 사실 봄인 줄 알았어. 이거 빼놓고 혈관이 나온 게 조금 징그럽긴 한데 음, 노티스를 빼줍시다. 뭐야? 잡아, 잡아 당기니까 빠졌어요. 잡아 당기니까. 오, 나이스. 여기를 밀어주면 나이스. 어? 여기도 타공이 되어 있었네. 두 개네. 어허? 그러면 이거 어, 얼추 맞을 수도 있겠는데? 새로 설치할 도안이랑? 설마? 설마? 설마 맞나? 헉, 맞네? 저는 이게 너무 작아가지고 여기만 뚫려져 있을 거라고 생각했었는데 여기가 뚫려 있었어. 와, 됐다. 와, 타공 안 해도 됨. 이거 타공 안 하면은 뭐 아주 시군좀 못 끼지. 아니, 근데 여러분들 그 혹시라도 제 유튜브 보면서 따라하실 분 있으셨다면은 이걸로 드릴 넣어가지고 뚫으면 돼요. 그럼 이제 결합해봅시다. 이게 ledge가 이쪽 부분이 평평한 쪽이 가도록 딱 넣어주고. 규격 너무 잘 맞지요? 여기를 넣어줘야 되는데 드릴 충전됐을까? 얼마나 충전이 됐는지 눌러보면은 나오거든요. 뭐야? 왜 다 됐다고 나오지? 바디를 체결해줘야 되는데 매우 좋고 얘도 이렇게 끼워주고 이쪽에 보면 여기 나사 넣을 수 있는 동그란 거 있죠? 여기도 있습니다. 그래서 도킹할 수 있게끔. 여기 주인장은 도킹을 못하지만 느그들이라도 도킹을 하거라. 이게 감으로 조금 손가락으로 찾아봐야 돼요. 여기인 것 같아요. 아, 여기도 이렇게 탁 해주면 이제 끝났어. 다 했지 뭐. 좋았어. 눌러줘야 돼. 금세 이렇게 전선이 또 식물해졌어요.
삐딱한가? 아닌가? 얘도 약간 아래쪽으로 갈수록 쏠리는 것 같은 느낌. 어? 살짝 지금 제가 미세하게 조정을 하고 있거든요. 어, 그래. 이게 맞지. 한번 뜯어보자. 정확한 위치를 위해서. 이런 거 좀 잘 안 해놓으면 나중에 계속 신경 쓰이거든요. 뭔지 아시지? 나만 그런 거 아니죠? 이제 선정리를 조금 좀 올려주고. 어우, 됐어. 연결하는 것이 있네. 여기다 넣어주고. 저만 볼게요. 여러분들은 상상으로 보세요. 됐습니다. 이제 이거를 샥 넣어줄 거예요. 여기 구멍이 아닌가 봐. 어디야? 어, 난간에 봉착했다. 이게 넣어야 되는데 구멍이 없잖여. 구멍이 아주 꽉 막혀 있어요. 뭐야? 이게 무슨 말이지? 틀을 넣으라고? 들어가지가 않는데. 아, 그 설치할 때 헷갈리는 게 있어가지고. 네. 아, 그럴까요? 뭐 왜 그런가 했더니 아, 이거를 제가 거꾸로 꼈네요. <clears throat> 이거를 뒤집어서 빼줘, 빼줘. 다시. 그러면은 얘를 다시 뒤집어서 여기다, 여기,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여기, 여기 샤프트, 샤프트 넣는 거 여기 딱, 딱 있어, 딱 있어. 아, 두 번째 보세요. 얼마나 잘해요. 남들 도어락 한 번 설치해서 경험치 하나 쌓을 때 난 두 배 쌓고. 음, 내가 다시 넣고. 퓨. 어, 기분이 또 다시 또 한껏 더 좋아졌어. 그 살짝만 맞춰주겠습니다. 딱 맞게끔 해야 돼가지고. 실력이 뭐 늘어버려가지고. 딱 맞네. 어휴, 됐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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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보세요. 여기 지금 이 동그란 거 생겼지요? 여기다가 이제 그 샤프트를 넣을 수 있어요. 아우, 등골 오싹해. 등골 오싹. 아까 뭐 잘못된 줄 알고. 잘못되긴 했었지만. 어? 이게 안 맞으면은 니퍼로 쇠를 잘랐어야 됐거든요? 이건 딱 맞아서 아주 나이스. 아, 이 나사가 아니고요. 어, 이거 잘못돼가지고 다 갈렸잖아. 아, 됐다. 아, 여기 문틀도 좋네. 문틀도 줬는데 원래 있으니까 이거는 뭐 따로 안 해도 돼요. 자, 건전지를 드디어 넣어보겠습니다. 경쾌한 소리 나네. 닫으면 되는 건가? 되는 거니? 어? 근데 이거 왜 이거 없지? 이거 이거 없네. 손잡이가 없어. 아, 이게 <laughs> 손잡이네. 이게 손잡이야. 헐, 이게 손잡이야. 아하, 나 지금 손잡이, 손잡이 또 안 단 줄 알고 심장 깜짝 놀랐네. 그러면 한번 들어가 봅시다. 이거 들어가는 다음에 나 영원히 못 나가는 건 아니겠지? 아, 혹시 모르니까 카메라 갖고 들어와야겠다. <laughs> 안에 갇힐 수도 있으니까. 어, 이게 아직도, 이게 아직도 손잡이라는 게 아주 색다르네, 이제. 어? 안 되는데? 어? 뭐야? 뭐야?
아, 이거 뭔가 설치 한번 해놓고. 그래, 설정 한번 해줄게. 비밀번호도 뭐 해야 되니까. 음, 카드키를 등록을 먼저 해야 되네. 카드키 하나 두 개니까 하나 이벤트 할까요? 나눔 이벤트. 지금 뭐 하라는 대로 다 하긴 했거든요. 지문이랑 비밀번호랑 카드키까지 했는데 다 왔는데요. <laughs> 다, 다 왔는데 이렇게 하면 안 다쳐. 안 다쳐. 다들 왜 이런 증상이 나타나냐. 제가 이거를 안 바꿨어요. 이거 원래 있으니까 이거는 뭐 따로 안 해도 돼요. 이거 안 바꿔도 사실 <laughs> 호환이 가능해서 여기 안에 있는 자석 같은 것 때문에 안 되는 것 같거든요. 아니 이것도 그래서 교체를 좀 해주겠습니다. 이제 여기에 그 자석도 이제 없어졌죠? 제발 되거라. 됐다! 아, 됐어! 아, 아. 지문 등록도 다 됐는지 한번. 지문을 열기. <laughs> 하, 됐다. 하, nice. Nice, nice! 아이고, 정리를 하고 나니까 벌써 칠흑 같은 밤이 되었습니다. 모든 걸 마쳤으니까 이제 씻고 게임 한 판 자야지. 오늘도 해냈다. 궁딩팡팡 머리 쓰담쓰담. 여러분들도 쓰담쓰담. 들숨에 건강을, 날숨에 재력을 얻으시길 바라겠습니다. 건승하십시오. 건승!